혹시 아내가 달라졌다고 느낀 적 있나요? 그냥 기분 탓일까요? 아니면 정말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요? 오늘은 실제 사례를 통해 아내의 외도를 의심해 볼 만한 신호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몇 년 전 시청자 김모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가 휴대폰을 놓고 다니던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화장실 갈 때도 휴대폰을 들고 가더군요. 비밀번호도 바뀌어 있었고 제가 물으니 회사 보안 때문에 바꾼 거야 하더라고요. 그때 직감했죠. 뭔가 있다. 휴대폰 사용 패턴의 변화는 가장 흔한 외도 징후입니다. 특히 알림을 급히 지우거나 통화 기록이 비어 있다면 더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 남성의 사례입니다. 아내가 동호회 활동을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매주 모임이 있다고 하더군요. 근데 희한하게도 모임이 끝나면 바로 집에 오는 게 아니라 늦게 들어오는 거예요. 차가 막혔다, 친구랑 이 차 갔다 같은 이유가 반복되는데 느낌이 쎄했죠. 정기적인 외출이 갑자기 잦아지고 귀가 시간이 늦어지며 이유가 모호해진다면 관계를 다시 점검할 때입니다. 박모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내가 평소에는 화장도 거의 안 하고 다녔는데 요즘은 집 앞 마트 갈 때도 화장을 하고 향수를 뿌리고 나가더군요. 속옷도 예전엔 편한 것만 입더니 최근엔 제가 모르는 고급 브랜드를 입고 있었죠. 새로운 속옷, 바뀐 화장품, 체중 감량, 뷰티 시술 등은 자신감을 높이고 싶거나 새로운 관계를 위한 준비일 수 있습니다. 외도를 겪은 한 남성은 이렇게 토로합니다. 예전엔 같이 드라마도 보고 대화도 많이 했는데 요즘은 대화도 피하고 스킨십도 거절하더군요. 피곤하다, 귀찮다라는 말이 늘었는데 그게 다 핑계였더라고요. 대화 단절과 스킨십 거부는 감정이 다른 곳에 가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외도는 돈으로도 드러납니다. 아내 카드 명세서를 보니 제가 모르는 고급 레스토랑, 호텔 라운지 사용 내역이 있더라고요. 물었더니 친구랑 갔다고 하는데 이상했죠. 카드값 증가, 현금 인출, 모르는 지출 내역은 관계 점검의 중요한 단서입니다. 외도를 한 사람은 심리적으로 불안정해집니다. 작은 일에도 짜증을 내거나 반대로 이상하리만큼 다정해지고 선물을 하는 경우도 있죠. 이런 변화는 내부의 죄책감이나 방어 심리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외도 증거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스트레스나 개인적 변화일 수도 있죠. 증거 없이 추궁하면 관계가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냉정하게 상황을 관찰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 상담이나 부부간 대화를 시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 속 사례들이 낯설지 않게 느껴지셨나요? 지금이 바로 대화가 필요한 시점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